이번 영상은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제목처럼 불합격 체크리스트가 이번 주제거든요. 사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세무사 1차 불합격 체크리스트입니다. 세무사 2차 시험까지 하려고 했는데 영상 길이가 길어질 것 같아서 둘로 나누기로 했습니다. 불합격 체크리스트는 이렇게 시기별로 자신의 상황을 체크하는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세무사 메이커에 비슷한 내용은 있지만 이렇게 아예 구체적으로 적진 않아서 한번 정리해 봤어요. 먼저 1번 시기, 즉 시작 단계입니다. 시작 단계에서는 합격 수기를 읽고 큐넷 홈페이지의 정보를 확인하고 학원 정보를 확인한 후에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게 하나라도 안 되면 결국 후회할 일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합격 수기를 읽고 10회독을 하는 것으로 공부 방향을 정했어요. 저처럼 합격 수기를 한번 읽어보시면서 공부 방향이나 공부량을 어느 정도 가늠해 보시고 수험 생활을 시작해야 합니다. 정말 몇 년을 공부해도 공부 방향을 못 잡고 계시는 분이 많으세요. 합격 수기를 보시면서 그런 일이 없도록 하자고요. 그리고 시험 정보를 그냥 주변 사람에게 물어보거나 커뮤니티에서만 확인하는 분들이 진짜 많이 계세요. 사실 과거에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실제로 나중에 학원도 여러 번 바꿨고 시험에 나오지도 않는 상증세를 공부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여기 세 가지는 기본 중에 기본인데 많이들 놓치시는 부분이에요. 이미 시작하신 지 꽤 되신 분이라도 놓치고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꼭 실천하도록 하세요. 두 번째 시기는 공부를 시작하고 100일 정도 지난 시점입니다. 이때가 되면 영어 점수 확보가 되어야 하고 본인 최대 공부 시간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공부 습관도 정립되어야 하고요. 표에는 안 적었지만 사실 이 즈음이라면 회계 원리랑 기초 경제학 정도는 다 들어두셔야 해요. 그런데 영어 때문에 애먹는 분이 많아서 영어만 이야기했어요. 100일이 지나도 영어가 해결이 안 됐다. 이건 기본 영어 실력이 현저히 부족할 만큼 공부 경험이 부족하거나 생활 관리가 아예 안 되는 경우라고 봐야죠. 둘 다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생활 관리를 하고 공부량을 늘려야죠. 공부랑 상관없는 일을 줄이시고 지금보다 더 공부량을 늘릴 수 있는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영어 점수, 최대 공부 시간 확인, 공부 습관 정립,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안 되면 진짜 위험한 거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의지가 강하고 열심히 할 시기에 아주 기본적인 것도 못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세 번째로 12월 말입니다. 이 정도 시기가 되면 이제 객관식 강의로 넘어갈 시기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 정도 실력도 안 되는 분들이 많으세요. 개론서에 객관식 문제가 수록되어 있잖아요. 그 문제 아무거나 찍어주면 해답지를 컨닝해 가면서 풀 수 있을 정도 실력은 되셔야 해요. 이게 안 되면 정말 개론서도 똑바로 공부 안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위험하다 생각하셔야 합니다. 객관식 강의를 따라가지 못하고 1차도 위험한 그 정도 실력이고 그 정도 상황이란 의미이거든요. 마지막으로 시험 한 달 전입니다. 이 즈음이 되면 단원별로 문제를 추출해서 풀면서 전 범위를 빠르게 훑어야 하죠. 마지막엔 적어도 3일 이내에는 전 범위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동안 꾸준히 공부를 해오셨다면 2주 만에 전 범위를 훑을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점점 회독 속도를 높여서 시험 직전에 전 범위를 훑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거죠. 참고로 그동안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하셨어도 시험 직전에 총정리를 못하시면 정말 합격이 힘들다고 생각하세요. 세무사 시험처럼 공부 범위가 넓을수록 마무리할 때 더 공부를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 외우는 속도보다 잊어버린 속도가 더 빠르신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은 이제 진짜 합격은 힘든 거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비세무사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